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자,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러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함이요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여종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그런즉 청하건대 이제 당신도 여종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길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여인의 집에 살찐 송아지가 있으므로 그것을 급히 잡고 가루를 가져다가 뭉쳐 무교병을 만들고 구워서 사울 앞에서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아시겠지만 사울 왕이요, 어떻게 하다가 이 신접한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기까지 이렇게 무너졌을까? 이 신명기에도 점쟁이, 무당, 신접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 행하는 자를 여호와는 가증히 여기신다라고 신명기 십팔, 십팔 장 십 절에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 말씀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울왕 자신도요, 자기가 다스릴 때 신접자들, 박수, 무당들을 그 땅에서 다 쫓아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자신이 쫓아낸 그 신접자, 그것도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긴 자, 여긴다 하는 바로 그런 사람을 지금 스스로 찾아가고 있는 이 모습, 무엇 때문일까? 그 이유가요, 이 사무엘상 이십육 장 육 절 말씀, 이십육 장 육 절 말씀 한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다윗이 힙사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감사합니다. 다른 말씀이었는 것 같습니다. 예. 이십팔 장, 이십팔 장 육 절. 예, 이십팔 장 육 절입니다. 자, 이십팔 장 육 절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아멘. 여러분, 어, 꿈, 우림, 선지자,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난주는 셀라 뭐라고요? 하만의곳이랬는데 오늘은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예, 이게 가장 어, 어려운 킬러 문제였는데 제가 지금 노출을 합니다. 얼마나 긍휼의 마음으로 지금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꿈, 우림, 선지자. 예. 이걸로 또 하나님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이 사울 왕이 쫓아간 거죠. 성경 속의 왕들은 보면요, 대부분 이스라엘도 그렇고 이방 나라 왕들도 그렇고 자기의 결정에 한 민족의 운명이 달렸기 때문에 항상 그 옆에는 영적인 사람, 그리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선지자들을 곁에 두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과거 왕뿐만 아니라 현대의 어, 저 지도자들도 항상 그 옆에는 이런 사람을 둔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어, 사울 왕에게도요, 이 영적인 멘토가 누구였습니까? 사무엘 선지자였잖아요. 그런데 이 사울 왕의 이 범죄로 말미암아서 사무엘 선지자는 그를 떠났습니다. 지금은 이제 사무엘이 죽어서 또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을 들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한때는 하나님이 사울 왕에게 그 영감을 불어넣어줘서 그에게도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그렇게 보여주셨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그를 떠나셨기 때문에 아무 대답이 없죠. 도대체 그가 무슨 범죄를 저질렀습니까? 사울 왕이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이죠. 우리 잘 알지만 두 가지 사건이 있었죠. 첫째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블레셋이 쳐들어온다 하니까 이 전쟁 전에 하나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 먼저 번제를 드려야 되고 사무엘 선지자와 약속을 해두었는데 사무엘 선지자가 좀 늦으니까 이 두렵고 불안한 마음이 앞서서 결국 자기가 먼저 번제를 직접 드려버린 그 일로 그게 하나님께 범죄가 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아말렉과의 전투죠. 하나님이 사울왕에게 아말렉 족속이 참 모든 사람, 짐승, 소유들까지 모조리 진멸하라. 이유는 과거에 출애굽 시절에 이 아말렉이 이스라엘 민족을 뒤에서 공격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때 내가 진멸하리라 결심을 한 일을 지금 사울왕에게 맡긴 거죠. 근데 이 사울왕이 모두 다 진멸하라 했는데 아각 왕을 살려뒀고 또 좋고 기름진 양과 소는 살려두었던 것이죠. 이게 하나님께 또 범죄가 된 겁니다. 그 일로 인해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떠났고 이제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중에 오늘 말씀처럼 또 블레셋 군사들이 이 수넴이라는 지역에 모여 진치면서 또 사울왕은 길보아에 진을 치면서 사울왕이 블레셋 군사를 멀리서 내다보니까 두려움이 밀려오기 시작한 거죠. 처음에는 그도 하나님 찾았습니다. 근데 하나님 음성은 들리지 않습니다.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대답하지 않으셔서 결국 엔돌의 이 신접한 여인을 찾기까지 하는 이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생에 생사화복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신 거죠. 우상을 섬기는 거, 점치는 거, 무당을 쫓는 것은 모두 다 하나님 외에 길이 있겠지 하는 헛된 기대, 마음 때문입니다. 사울왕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찾아갔지만 신접한 여인은 사울왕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그래도 죽은 사무엘 선지자를 불러 올리는 일에는 통로가 되어줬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신접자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울왕을 위해서 일시적 허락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죠. 하지만 사울왕은 불러올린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대한 것보다도 꾸중만 듣고 자기 상황은 하나도 바뀌지 않고 사울왕과 그의 아들들까지 블레셋에게 패배하고 죽게 될 것이다 라는 끔찍한 예언만 듣게 됩니다. 그 예언대로 길보아산 전투에서 블레셋 앞에 이스라엘은 패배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들 누굽니까? 요나단, 아비나답, 말기수아.
다시 부릅니다. 요나단, 아비나답, 말기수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러면 안 되지만 <laughs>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사울 왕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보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가 하나님과 사람을 향해 하지 말아야 할 죄를 지었다는 건 우리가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 여기저기에 참 사울 왕을 향한 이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그가 죽기까지, 아니 그가 죽은 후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요, 매몰차게 됐던 사무엘 선지자 보십시오. 그가 사울 왕의 불순종하는 모습들을 볼 때면 불호령을 내리고요, 다시는 당신과 내가 관계를 맺지 않겠다 하면서 냉정하게 떠났지만 사실 그의 마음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 할 때 자기가 제일 먼저 기름 부었던 사람이 사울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처음 만났을 때는요, 외모도 헌, 훤칠했지만 그 성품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외모도 성품도 다 좋으면 이거는 반칙이잖아요. 그죠? 넌지시 당신이 왕이 될 상이다라고 하니까 그 사울이 처음 했던 말이 이거예요. 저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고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합니까? 어찌하여 저에게 이런 말을 하십니까? 하면서 겸손했던 사람입니다. 왕으로 뽑혔을 때도요, 행구 뒤에 숨었던 순수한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그 자리에 앉지 않았더라면 오히려 더 행복한 인생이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울 왕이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선한 사람이 왕좌에 앉고부터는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하고 자기를 위해서 이 갈멜에다가 기념비도 세우고 자기 뜻대로 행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 후회하셨다고 나옵니다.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요, 누구보다도 아파했습니다. 사울 왕 위에 누구보다도 기도드렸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여러분, 밤새워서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또 아말렉 전투 사건 후에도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다라고 하지만 너무 냉정하다 싶지만 그 이유가 또 나와요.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오 절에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라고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한때는 내 자리에 빼앗은 사울왕이고 항상 실수 좀 하면 탄핵되지 않을까? 다시 내가 그 자리에 가지 않을까? 기대하는 마음, 이런 마음이 아니라 온 밤을 새워 기도하고 진심으로 아파하고 슬퍼했다는 것. 이것은요, 사무엘이 사울을 향한 긍휼과 사랑함 때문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또 나를 해하려 하는 자에게 긍휼의 마음으로 다가간 또 한 사람 누굽니까? 다윗이잖아요. 자신이 뭐길래, 내가 무슨 큰 죄를 짓길래 사울왕은 다윗 자신을 잡으려고 모든 권세를 총동원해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어처구니가 없고 억울한 일입니다. 수금 켤때 창을 던져주기로 했고, 딸 미갈의 집에 있을 때도 자객을 보내주기로 했고, 다윗 도왔다고 제사장 아히멜렉의 집안 모두 죽였고, 블레셋으로 넘어와 아기스 왕 앞에서 참 미친 척 연기까지 하며 살아야 했으니 다윗은 얼마나 자기의 처지가 한스러웠을까, 한스러웠을까 싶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편이었죠. 다윗에게 복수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광야 아둘람 굴 속에 있을 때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고, 마침 사울왕이 그 굴 속에, 다윗이 숨어있는 그 굴 속에 큰 볼일을 보려고 들어온 겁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도요, 다윗에게 하나님이 당신에게 준 기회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어떻게 내 손으로 치고 사울왕의 겉옷자락만 몰래 베고서 그를 용서해 줬습니다. 이렇게 큰 용서를 받고 사울왕이 진심으로 내가 잘못했다고 그렇게 이젠 다시 너를 쫓지 않겠다 맹약까지 해놓고는 또 분별력을 잃은 자여서 또다시 다윗 잡으려고 하길라 산으로 쫓아왔을 때 그때도요, 다윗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잠자고 있는 사울 왕에게 살짝 다가가서 사울 왕의 무엇을 챙겼습니까? 예, 창과 물병입니다. 창과 물병을 챙기면서 그 생명을 지켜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긍휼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왜 그랬을까? 저는 이 부분들을 보면서요, 다윗이 하나님의 선택을 욕되지 않게 하시려고 어찌 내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치랴 하면서 한 것 같습니다. 사울 왕에게 악에 바쳐서 그를 존중하는 마음은 손톱만큼도 없고, 그를 살려둔 이유는 그를 선택한 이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이다라고 저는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길보아산 전투에서 요나단과 사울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의 행동은 너무 뜻밖의 행동이었습니다. 아니, 상식적이지가 않았습니다. 자기 원수가 죽었고요. 그것도 자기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죽었으니까 여러분, 이보다도 더 감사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통쾌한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의 언행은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아말렉 용병 한 사람이요, 사울왕이 죽는 것을 누가 본 사람이 없으니까 다윗에게 큰 포상을 바라는 마음으로 자기가 죽어가는 사울왕을 죽였다면서 사울왕의 뭘 가져왔나요? 왕관과 팔찌, 왕관과 팔찌 이걸 벗겨가지고 가져 보여줬더니 다윗은요, 요나단과 사울왕이 죽었다는 소식에 제일 먼저 한 행동은 자기 옷을 잡아 찢고, 그리고 뭡니까? 저녁까지 슬퍼하면서 울면서 금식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 가족이 죽었을 때, 내 형제가 죽었을 때, 바로 그 아버지가 죽었을 때 꼭 그와 같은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자기 손으로 사울왕 죽였다고 보고한 그 아말렉 용병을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사람을 불러서 도리어 그 아말렉 용병을 치게 한 겁니다. 그런 후에도 다윗은 노래를 짓기 시작해요. 요나단과 사울왕의 죽음을 애도하는 노래를 짓기 시작하는데, 그리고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합니다. 그게 뭐예요? 활의 노래입니다. 활노래. 요나단의 활을 기억하는 마음이에요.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음을 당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의 노래 속에는 진심으로 사울 왕과 요나단을 존경하고 사랑했음을 표현하고 있어요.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놀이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하면서 이 죽은 사울왕을 기리는 그 마음이 있죠. 여러분, 참 의아하지 않습니까? 자기를 일평생 죽이려고 달려든 그 원수인데 그 원수의 죽음을 기뻐하기보다는 오히려 슬퍼하고 아파하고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은 도대체 무슨 마음일까요? 여러분, 이것이 긍휼의 마음이 아닐까, 이게 긍휼의 마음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 말씀에도 원수를 대접하는 한 사람이 또 나와요. 바로 신접한 여인입니다. 사울왕의 말을 듣고 낙담에 빠진 이 사무엘의 말을 듣고 낙담에 빠진 이 사울왕에게 이 신접한 여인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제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가시는 길에 기력을 얻으소서라고 하잖아요. 사울왕이 거절을 했습니다. 지금 죽게 생겼는데 뭐가 입에 들어가겠습니까? 그런데 그 여인이요, 강권하더라라고 합니다. 강권하더라. 여러분, 강권했다라는 것은요, 그냥 인사치레를 한 게 아닙니다. 진심으로 사울왕을 걱정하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그에게 강권한 것이죠. 그래서 사울왕은 신접한 여인이 차려준 식사를 합니다. 그저 떡 한 조각이 아니었습니다. 신접한 여인은 살찐 송아지를 잡았고 가루로 무교병을 만들어 구워서 기력 없는 사울왕을 위로하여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왜 특별하냐면요, 사울왕이요, 신접한 자들을 다 쫓아냈다고 했잖아요. 말하자면 이스라엘의 총리 네타냐후가 이 가자 주민들 다 쫓아냈잖아요. 가자 주민 중에 그런데 한 사람이요, 궁지에 몰린 네타냐후를, 총리를 위해서 식사 대접해 준 것 같은 그런 귀한 일을 지금 보는 겁니다. 원수에게 지금 대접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자칫 목사님 신접한 여인을 옹호하고 계십니까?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신접한 여인조차도 연약한 자를 보거든 이렇게 위로하고 대접하는데, 이 얘기 드리고 싶은 거예요. 원수의 죽음을 기뻐하기보다 슬퍼하고 옷을 찢으며 애가를 부른 다윗도 있는데, 온 밤을 새워 그를 위해 기도해 준 사무엘 선지자도 있는데, 이들의 모습들이 간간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겁니다. 먼저는 이걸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사울왕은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도 이렇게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떠나시고 사람도 떠나고 비참한 말로를 걸을 수 있다는 것 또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멀리하고요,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뭐 무늬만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도록 항상 자기를 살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도 사람과 같이 하나님께 버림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아이고 목사님, 한번 구원받고 결코 구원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성경 말했잖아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구원받을 자라고 해도요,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하면 하나님의 영이 나를 떠날 수가 있는 겁니다. 엄밀히 말해 하나님의 영이 근심하시고 우리가 부르짖어도 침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그 상태로 살아가 보십시오. 내 삶이 어떤가? 참으로 고통 중에 있는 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여러분, 원수였던 사울왕 위에서 떡 조각이 아니라 살찐 송아리를 잡아 먹이고 떡을 구워 먹일 만큼 긍휼히 여겼던 이 엔돌에 신접한 여인의 마음, 원수가 외나무 다리에 만났을 때 이 갚을 수 있는 여러 번의 기회도 하나님께 맡기고 그 원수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하고 아파했던 다윗의 마음, 내 자리를 빼앗았다 생각해보다는 교만에 빠지고 하나님께 범죄한 자리에 온밤을 새우며 기도하고 진심 슬퍼했던 사무엘의 마음. 여러분, 우리는요, 원수까지도 긍휼히 여기며 사랑을 실천한 사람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너희가 사람의 잘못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우리가 사무엘 상하 공부하면서 왜 이렇게 외울 게 많을까, 어렵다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진짜 어려운 것은 사무엘과 다윗과 이 엔돌의 여인이 보여준 그 선행을 지켜 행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순종한 것, 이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문제는 오늘 성경 시험 많이 틀려도 괜찮은데 성경 말씀 행하지 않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말씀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본인 자신이 온 삶을 죄로 인해 원수된 우리를 위해, 자신을 못 박을 그 사람들을 위해, 자신을 십자가에 매달고 저주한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을 위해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며 잠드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할 때 예수님을 따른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죠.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면서 엔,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여인을 나와 비교해서는 안 된다면서 저 우상을 섬기는 그 여인만큼 연약한 사람 보고서 긍휼의 마음을 가질 수 있으며 원수를 보고서 그에게 먹을 걸 대접하고 위로할 수 있는가? 한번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는 나의 마음 아프게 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사무엘처럼 온 밤을 새워 기도할 수 있는가? 나는 내 삶에 손해 끼치는 사람을 위해 다윗처럼 몇 번이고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나는 내 삶의 자리를 쫓아내어 갈 곳 없이 만든 그 사람을 위해 송아지를 잡고 떡을 만들어 대접해 줄 수가 있는가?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마음이 불편한 교회 공동체 속에 형제 자매가 혹여나 생각나거든, 마음이 불편한 가족과 형제들이 생각나거든, 마음이 불편한 친구와 직장 동료가 생각나거든, 내 주변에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으로 시련당하는 자가 떠오르거든, 내 주변에 가까이 하기는 거부하고 싶었던 사람이 떠오르거든, 이 엔돌의 여인처럼 식사도 대접해보고 사무엘처럼 그를 위해 기도해주고 다윗과 같이 몇 번이고 반복되는 행동에도 용서해 보려는 긍휼의 마음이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 위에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겼던 이 엔돌의 여인조차도 원수 같았던 사울왕에게 그가 낙심한 모습을 보고 긍휼의 마음 갖고 그에게 송아지를 잡고 떡을 구며 극진한 대접을 했던 것처럼 그 원수를 위해서 몇 번이고 용서하며 그의 죽음을 통쾌하게 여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안타까워하고 슬퍼하고 눈물을 흘리고 옷을 찢었던 다윗처럼 내 자리를 빼앗았던 그 왕을 생각하며 그가 바른 길로 가지 않을 때 슬퍼하고 온 밤을 지새워 눈물로 기도했던 이 사무엘처럼 주여, 우리도 원수를 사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이 성경의 첫째의 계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게 하셔서 하나님이여, 많은 지식을 갖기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 가운데 원수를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듣고 깨닫고 지식에 머물지 말고 행하고 순종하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위에 은혜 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